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이 탱탱 부었는데 오늘은 겟레디 찍어보려고 하고요. 먼저 스킨케어부터 할게요. 역시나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하는 에바크림. <laughs> 이번 마켓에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후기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여러분 약간 구독자분들 성향도 그 유튜버 분의 성향이랑 되게 닮는 거 아세요? 제가 물건 사면은 상품 후기 이런 거를 거의 써본 적 없거든요. 진짜 한 번? 두 번? 여러분들도 저한테 후기를 딱히 얘기를 안 하시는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laughs> 뭐 좋아도 혼자 좋다 이러고 넘기는. 그래가지고 제가 스토리에 후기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궁금한데 <laughs> 이렇게 적었는데 조금씩 후기를 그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laughs> 첫 구매인데도 너무 잘 맞아서 조금만 산 거 후회했다는 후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한 그런 상태입니다. <laughs> 이제 제가 졸업하니까 졸업 기념으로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룩도 평소랑 조금 다르게 해볼까 생각 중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아유, 말하는 사이 벌써 크림 다 발랐네. <laughs> 이제 선크림 바르겠습니다. 선크림도 에바 선크림 바를게요. 근데 제가 한창 겟레디를 많이 찍었을 때가 있잖아요. 19년, 20년? 요때인가? 연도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엄청 많이 찍었을 때 있단 말이죠. 저 머리색 자주 바뀔 때. 그때 진짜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겟레디를 어떻게 찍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최근에는 그때만큼은 겟레디를 많이 찍는 건 아니다 보니까 어제 팩을 하고 잤더니 굉장히 반짝반짝하네요, 얼굴이. <laughs> 역시나 오늘도 날씨가 흐리다. 선크림 바를게요. 그래도 선크림은 흐려도 꼭 발라줘야 하는 거니까. 아무튼 그래서 예전에 찍었던 겟레디를 잠깐 봤거든요. 어쨌든 그 시절에 제가 했던 생각들이 그 영상에 그대로 묻어나잖아요. 저는 특히 겟레디 같은 데서 제 생각 얘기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은 아, 내가 이때는 이렇게 생각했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지금이랑 달라진 점이 보이기도 하고 아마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그런 걸 아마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토크하는 게 많아가지고 가끔 저도 이제 제가 이 얘기를 했나 안 했나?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약간 기억이 안 날 때도 있고 하긴 한데 <laughs> 그래서 했던 얘기 또 할 수도 있고 같은 주제라도 생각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 제가 토크 컨텐츠, 특히 필로우 토크 같은 것도 예전에 많이 했는데 그거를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감사하게도. 근데 약간 어느 순간 조금 뭔가 살짝 조심스러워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거지만 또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무슨 걱정하는지 아시죠, 여러분? <laughs> 이게 정답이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뉘앙스로 비칠까 봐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많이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좋아해 주시니까. 원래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그러니까 졸업하니까 <laughs> 대학교 썰 같은 걸 좀 풀어볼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이전 영상에서 그런 거 좀 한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질문을 받았어요. 인스타로. 어떤 거를 듣고 싶으신지 아니면 궁금하신 게 있는지. 아, 그리고 오늘 렌즈는 여러분이 저 이 사진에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던 렌즈인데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라인입니다. 조금 더 블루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이세요 이게? 그래픽이 좀 돌아가는데 오늘 요거 쿠션 써볼게요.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팜웨어 쿠션 4호 진짜 보여. 완전 새 거예요. 이걸 항상 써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써보네요. <laughs> 뚜껑에 살짝 덜어서 지금 되게 얇게 살살 두드리고 있는데도 역시 베이스 명가답네요. 적은 양으로도 커버가 엄청 잘 되네. 이거 진짜 조금만 양 조절 잘 해서 얇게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컬러도 그렇게 밝진 않고 저한테 베이스류들이 한국 제품들이 좀 밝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품력 다 너무 좋은데 컬러만 조금 더 어두운 컬러를 뽑아주셨으면 좋겠는 개인적인 <laughs> 그냥 모든 브랜드가. 아무튼 학교 썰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한 적이 있기는 한데 뭔가 과에 대한 얘기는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졸업식 브이로그 찍긴 했거든요. 이 겟레디가 아마 먼저 올라가긴 할 텐데 바로 이 영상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는 영화를 전공을 했고요. 연출 쪽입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영화과를 오고 싶어서 영화과를 막 제 목표로 삼고 공부를 한 건 아니었거든요. 저는 그냥 일반 과를 가려고 했고 예체능 쪽은 진짜 생각도 못 하다가 제가 정시로 학교로 들어갔는데 정시 수능 성적에 맞게 갈 수 있는 과들을 찾아보다가 진짜 좀 처음에는 이렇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얼떨결에 가게 된 케이스기는 해요. 여기 퍼프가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코 옆에나 이런 데 하기 되게 좋네요. 모공 커버력도 좋고. 아무튼 이렇게 베이스 다 발랐고 브로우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쁘아 브로우 이거 쓸 건데 다른 컬러 쓸 거예요. 평소랑은 다르게 3호 소프트 브라운입니다. 제가 입학할 때는 실기 전형이 없었어요. 지금은 정시도 실기를 다 어느 정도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입학할 때는 아예 없었거든요. 그냥 완전 정시면은 무조건 수능 점수로만 들어가는 그런 거여가지고 제가 운이 좋기도 한 거였죠. 어쨌든 제가 원래 이과였거든요. 수능도 이과로 보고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지원할 때 교차 지원을 한 거예요. 교차 지원 많이 하긴 하는데 교차 지원을 해도 보통 이과에서 문과로 많이 하고 그렇지 예체능을 갑자기 뭔가 하진 않았던 것 같아서 그렇게 흔한 케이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른 학교들도 근데 다 교차 지원해서 문과로 넣었거든요. 이과의 과 중에서는 제가 딱히 가고 싶은 과가 없어가지고 정시 3개 썼으니까 2개 다른 문과 교차 지원하고 1개를 지금 이제 예체능으로 쓴 거죠. 예체대로. 그래서 저는 실기 없이 들어갔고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지방 출신이고 지방에서 오래 살았다 보니까 서울로 학교를 가는 거에 대한 내가 막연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입학했을 때도 아 그래도 서울에 있는 학교 다니니까 괜찮았는데 입학식 한 날 그러니까 OT를 같이 했거든요. 그날 바로 자퇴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오늘은 색조를 조금 올려볼게요. 제가 평소에 섀도우랑 이런 걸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또 한 걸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섀도우 들어갈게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섀도우 팔레트 써볼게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9호 Sweet Cereal. 오늘 이렇게 좀 따뜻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이런 느낌의 팔레트고요. 먼저 여기 가운데 이 컬러 써볼게요. 베이스 먼저 넓게 깔고요. 학교 전체 입학식 하고 그날 또 동시에 학과 티라 해야 되나? 그런 걸 따로 했거든요. 이제 강당에서 입학식 하고 있는데 우리 과 애들 다 이렇게 나와서 따라오라고 해가지고 저희 과가 갖고 있는 소극장이 있어요. 연극할 수 있는 그런 무대 같은 거 있고 막 이런 소극장으로 갔는데 이 아래도 살짝 이렇게 해줄게요. 그 과별로 약간 그 구호 같은 게 있잖아요. 요즘에도 있나 모르겠네. 하도 옛날 얘기라 가지고. 아무튼 그런 FM 구호 같은 거를 막 알려주더라고요. 선배들이. 외워야 된다고. 다 외워가지고 선배들 있는 앞에서 다 시키는 거죠. 무대가 있어요. 그 해외 연극 보러 가면은 있는 그런 무대 있잖아요. 딱 그런 무대거든요. 그 위에 신입생들을 다 올려놓고 의자 다 놓고 거기 앉으라고 한 다음에 그 무대 중앙으로 한 명씩 나와서 그 구호를 시키는 거죠. 극장에 불 다 꺼놓고 핀 조명 하나 엄청 센 거 하나 때려놓고 아직도 기억나요. 그거를 시키는 거예요. 했을 때 조금 소극적이거나 목소리가 작거나 이러면은 다시 하라고. 갑자기 막 엄청 무섭게 하는 거예요. 야, 여자애들 뭐 머리 이렇게 꽉 쪼매라고 그러고 소리 지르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튀어나왔다고 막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그러냐. 컬러로는 끝에 살짝만 음영 줄게요. 이게 약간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하진 않을 거고. 그리고 막 여자애들은 액세서리 뭐 이런 주얼리 같은 것도 다 빼고 올라가라고. 분위기가 갑자기 좀 되게 험해졌단 말이죠. 선배들 얼굴도 안 보이고 조명 때문에 무대가 너무 밝아가지고 내가 누구를 향해서 이걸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장기자랑 같은 거 시키고 학교 과잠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진짜 그냥 대학교 과잠이었고요. 하나는 겨울에 입는 독바 롱패딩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것도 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거 사면은 신입생들 오면 이렇게 나눠주는데 장기자랑이랑 막 이런 거 제대로 안 하면은 그거 안 준다고 막 <laughs> 그러고 그래가지고 일종의 군기 잡기죠. 군기 문화. 처음에 딱 입학하자마자 선배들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바로 그냥 기강부터 잡아버리니까 <laughs> 약간의 현타가 왔던 거죠. 이렇게 앞에 이렇게 할게요. 하신 분들 아실 테지만 제가 고등학교 자퇴하고 재수기숙 학원에 들어가가지고 1년 동안 거기 짱 박혀서 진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왜냐면 전 고등학교 때 진짜 공부 그냥 안 하고 못하는 학생이어서 3년치를 다 따라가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거의 몇 개월마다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진짜 그때 열심히 공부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에 요 글리터 살짝 올릴게요. 요거 하얀 거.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렇게 힘들게 그래도 대학교 들어온 건데 나름. 이렇게 가운데 들어오자마자 내가 기대했던 대학생활은 그래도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능을 위한 공부보다는 조금 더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내내 하던 공부들이랑은 완전 다른 걸 배우잖아요, 대학교 가면은. 그래서 그런 거를 기대를 하고 왔는데 무슨 보자마자 냅다 그냥 군기부터 잡고 <laughs> 눈 앞머리에도 살짝 할게요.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하는 걸 텐데 무엇을 위해서 들어오자마자 그렇게 혼내고 막 약간 꼽주는 말하고 <laughs> 그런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됐고 로즈 브라운 같은 컬러 눈 뒤쪽에 조금 더 올려줄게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면서 현타가 싹 오면서 아, 내가 이러려고 대학교에 왔나, 이러려고 여기에 들어온 건가, 공부하겠다고 좀 배워보겠다고 들어온 건데 대학교에 가면은 학교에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랑 열심히 학문에 대해서 토론하고 약간 그런 장을 기대하고 왔는데 냅다 머리 쪼매라 그러고 예쁘게 보려고 그러냐 그러고 <laughs> 이런 얘기하니까 약간 현타가 온 거죠. 요거 쓸게요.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2호 라이트 브라운이고요. 아이라인처럼 눈꼬리 싹 빼줄게요. 저는 아이라인 대신에 요걸 많이 쓰거든요.
섀도우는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보이려나 모르겠네. 색감이 이렇게 좀 올라갔죠? 그러면 저도 거기 무대에서 FM 외치고 장기자랑으로 노래 부르고 했는데 뭐 지나고 봤을 때는 아 이런 일도 있었다 정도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러니까 돗바를 입고 있으니까 돗바 뒷면에 등판에 영화, 예술학과 이렇게 찍혀있어요. 그거 입고 다니니까 그래도 같은 과인 거는 다 알잖아요, 보통 보면. 그래서 그런 비슷한 사람이 보인다 싶으면은 무조건 그냥 후배면은 무조건 먼저 깍듯하게 그 가이드도 있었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창조대학 영화예술학과 몇 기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풀로 인사를 해야 됐어요. 진짜 저기 멀리 있어도 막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 약간 그렇게 하라고 말하기도 했고 여기 앞에도 조금 하고 가운데를 얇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앞에랑 뒤에는 조금 두께감 있게 그려도. 그래서 그때 약간 갑자기 없던 정도 떨어져서 학과 생활을 많이 안 한 것도 있고요, 사실. 이렇게 눈 앞머리 쪽에 여기 앞에까지 살짝 이렇게 찔러가면서 그려주면은 앞트임한 것처럼 이런 효과가 있거든요. 살짝 해줬어요. 그리고 이걸로 밑에 애교살 라인도 그릴게요. 학과에서 그런 사건이 좀 있었어요. 이런 군기 문화가 불합리하다라고 해서 이제 반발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그런 학생들 약간 색출해내려는, 누군지 잡아내려는 그런 시도도 있었고 그런 것들 보면서 아 그렇게 됐던 거죠. 그래서 그래도 결국에 뭐 지금 졸업을 하긴 했지만 그런 학과의 분위기나 그런 문화들이 저는 좀 안 맞았던 거죠, 저랑. 아무튼 아이 메이크업 여기까지 잠깐 멈춰놓고 블러셔를 먼저 할게요. 요거 쓰겠습니다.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17호 인간 가을해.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진짜 여기서 탈출할 수 있으면 탈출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고 정말로 반수 고민도 했고 편입 고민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엔 이렇게 졸업을 했네요. <laughs> 이 브러쉬. 지금은 그 문화가 아직 있는지 없는지 뭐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여기 앞볼 쪽에다가 할게요. 헉, 큰일 났다. 풀어 풀어. 이거 쿠션으로 조금 누를게요. <laughs> 이거 영상에서 제가 따로 얘기를 한 적은 없어가지고 한번 그런 게 있었다라는 정도로만 얘기를 해봤고요. 저는 이런 부분이 과를 욕보인다라는 생각보다는 뭐 없어져야 하는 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불필요한 군대식 문화가 아닌가. 여기 남은 양 살짝 여기다가 발라주고 턱에도 조금 코끝이랑 그리고 여기 콧잔등에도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과 활동도 안 하고 선배들이랑 교류도 딱히 없고 제가 휴학도 중간중간에 많이 하게 됐고 교류할 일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대학교 친구도 별로 없어요. <laughs> 가끔 연락하는 친구들이 있기는 한데 진짜 친한 친구 딱 한 명 있고 잘 없습니다. 1학년 때는 그래도 나름 친구 많았는데 <laughs> 근데 그래도 학교 다니면서 재밌었던 일도 많았고 동기들이랑 재밌는 그런 추억들도 그래도 1학년 때 많았고 그리고 다니면서 배우게 되는 것들도 많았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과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저의 욕망 때문에 <laughs> 다른 길을 찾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있고 해서 진짜 애증이다, 애증. 그래서 이제 복수 전공도 하게 된 것도 있고 마스카라 오늘 브라운 마스카라 쓸게요. 입큰 아시안카라 2호 돌체 아시안. 그리고 1학년 때 그래도 약간 교류가 있었던, 저는 그래도 그게 나름의 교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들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laughs> 교류 있었던 선배가 몇 명 있어가지고 선배들이랑 얘기하면서 또는 이제 다른 사람들 보면서 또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과에서 어떻게 헤쳐나갈지. 근데 공부를 하면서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내가 그렇게 흥미있어하는, 내가 재밌는 거를 하지 않으면 난 정말 괴로운 사람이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그거는 굳이 학과뿐만이 아니라 중간중간 일을 하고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고 하면서 매 순간 느끼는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 일이라는 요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의 흥미라는 점. 재밌다고 느껴야지 주체적으로 하게 되는 것도 있고, 가만히 그냥 주어진 일만 하는 것보다는 뭐 주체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 더 뭔가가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사실 그런 거는. 여러분 찍다가 중간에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그동안 머리를 좀 하고 왔어요. 오늘은 에어랩 말고 콩고데기로 물결처럼 그냥 이렇게 말았고요. 메이크업 이어서 해봅시다. 디어달리아 퍼펙트 디자이닝 섀도우 스틱 모브 핑크고요. 보이세요? 이렇게 좀 쉬머한 섀도우입니다. 스틱 섀도우. 이걸로 눈 밑에 살짝 할게요. 원래 살짝 뭔가 좀 베이지빛 돌게 오늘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핑크가 되어가네. 보이세요? 이렇게 중앙에 한 번 더 바르고 언더 마스카라 아직 안 했거든요. 제일 마지막에 하려고. 이렇게 하고 스틱 섀도우 이거 쓸게요. 에뛰드 웜 쉐딩. 약간 여기에 살짝 둥글게 넣어주고. 아무튼 처음에 입학했을 때는 약간 밉보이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도 있었고, 저희 과는 이제 영화를 찍는 일이 조금 있다 보니까 선배들이 이제 후배들 부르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도와달라고. 이제 그런 촬영장 가가지고 도와주면서 좀 친해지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뭔가 과생활 자체를 그렇게 크게 흥미 있어 하지도 않았고 애초에 영화에 관심이 많아서 영화를 막 만들고 싶어서 과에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가는 것도 이제 뭔가 좀 불편하고 저랑 안 맞다고 생각해서 처음에 이제 거절 좀 많이 했거든요. 또 거절 많이 하는 애들은 안 부르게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친한 선배도 없고 그렇네요. 여기 오늘 옆에 여기도 좀 할게요. 쟤랑 또 선배들이 잘 챙겨주긴 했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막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꼽주고 이런 선배는 없었고 그냥 밥 사주고 여기 옆에도 조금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쿠션으로 살짝 눌러줄게요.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그 정도였지. 아, 그리고 약간 그런 로망 같은 게 있잖아요. 보통 대학교 들어가면은 선배들이 밥도 많이 사주고 밥약 같은 거 많이 한다. 근데 저는 일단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았고요. <laughs> 근데 뭐 당연한 거죠. 지금 생각하면은 아무리 선배라고 해봤자 그때 한두 살 요렇게밖에 차이 안 나는데 많아야 뭐 4살? 근데 그래도 20대 초반, 중반이잖아요. 돈이 어딨어요. 밥 살 돈이. 내가 사 먹을 돈도 없는데 사주는 게 고마운 거죠. 그때 저한테 밥 사주셨던 선배님들 잘 지내고 계시나 모르겠네. <laughs> 연락하시면은 제가 사드릴게요. <laughs> 턱에 여기 살짝 할게요. 또 그때 잘 얻어먹었기 때문에 연락처도 몇 번 바꾸고 막 이랬어가지고 내가 뭔가 연락을 취할 수 있는 방도가 딱히 없어요. 언제가 제일 재밌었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던데 저는 1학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laughs> 마스카라 언더 마저 할게요. 딱히 흥미롭진 않죠? 저의 학교 생활이.
전 진짜 가서 수업만 조용히 듣고 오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대학교 흥미로운 썰 이런 건 없고 이번에 1학년 또 새내기 입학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들어가서 조심해야 되는 거, 주의점 같은 거 있냐고도 물어보시던데 그냥 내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그리고 1학년 때 입학하자마자 나온다고 아무나 만나지 마시고 그때는 이제 나보다 나이 많고 어른이니까 멋있어 보이고 그럴 수 있는데 정말 멋지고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거 조심하시고 전 CC를 절대 하지 마라 막 이렇게 반대하는 입장은 사실 아니긴 하거든요. 뭐 만나고 싶으면 만날 수 있죠. 그것도 한때 추억이 되는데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것은 입학하자마자 CC를 하게 되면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기회가 아무래도 줄어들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 후폭풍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약간 걱정되니까 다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CC 하는 거 자체는 뭐 나쁜 건 아니죠. 하이라이터 요거 쓸게요. 펜티뷰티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직구한 건데 대박 하얗죠? <laughs> 짠! 엄청 반짝반짝한 이거 펜티뷰티에서도 엄청 유명하고 품절돼서 못 구하던 다이아몬드 밤인데요. 세포라 공홈에 있길래 냅다 직구했습니다. 쇼츠로도 올리려고 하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영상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전 이런 하얀. 근데 이게 레어뷰티처럼 쫙 발랐을 때 이렇게 쫙 이렇게 발색이 되진 않고 이거 조금만 발라볼게요. 숫자의 밀도가 레어뷰티보다는 덜 촘촘하긴 하거든요. 의외로 자연스럽게 발려. 발색은 또 이렇게 강한데 보이세요? 이게 진짜 딱 바르면은 필터 씌운 것처럼 반짝반짝해요. 그 얼굴에 글리터 올라가는 그런 필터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다가 반짝거리는. 여기 눈썹 뼈에도 조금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코 미간 사이에 짧게, 너무 길게 하면은 길어 보이니까 이렇게 올렸습니다. 예쁘죠? 눈 앞머리에도 진짜 조금만 올려볼게요. 여기 이미 섀도우로 이렇게 해주긴 했는데 어머, 너무 많이 올렸잖아? 이게 또 너무 눈 앞에까지 내려오면 안 예쁘거든요. 살짝 닦을게요. 이렇게 하이라이터 다 했습니다. 립 하고 마무리할게요. 벌써 다 했어요. 립은 오늘 이거 쓰겠습니다. 이거는 3CE Shine Reflector고요. 밀키 섀도우라는 컬러예요. 이렇게 좀 연한 베이지 컬러 같긴 한데 막상 또 발색하면 엄청 연한 베이지는 아니고 이런 약간 컬러감이 있죠, 그래도. 이걸로 좀 촉촉하게 연출해볼게요. 요런. 근데 엄청 제 입술색이랑 비슷해가지고 그리고 살짝 그 플럼핑 효과가 있는 건지 시원해요, 입술 바르면. 립은 이렇게 좀 반짝반짝하는 거 발랐기 때문에 입술산에 하이라이터는 따로 안 할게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도 광이 안 죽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이크업 다 했습니다. 끝! 아, 또 흐려가지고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색감을 최대한 잘 잡아보도록 할게요. 사진 하나 남겨놔야겠다. 오늘 약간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다 했고요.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는데 많이 못한 것 같은 이 기분 뭘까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지금 잠옷 입고 있어가지고 <laughs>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초록색 톤 다운된 그린, 옥색이라고 하죠. 이런 부슬부슬한 니트 입어줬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